맞아? 또 도도한 컨셉 하지 말고 개새끼들아 빨리 다시.
네.
도도한 컨셉 하지 말고. 그렇지. 도도한 컨셉 하지 말고. 얘가 세 번째 질문 맞았어?
네.
근데 요건 아니야?
맞아요.
그 새끼 봐봐. 야, 근데 이게 얘는 주제 찾기야. 요번엔 빈칸이야. 이번엔 빈칸이야, 그지? 근데 요번엔 빈칸인데 선생님이 여태까지 풀었던 거랑 또 다른 방식으로 풀었어? 아니야. 같아. 같아. 그래서 주제만 맞추면서 빈칸 틀리는 애는 뭐가 이상한 애야. 걔는 확실하게. 봐봐. 여기 볼게. 이제 또 이런 거 말해주는 사람이 없나? 뭔 얘기냐면 얘 처음에 나와 있는 이 유머란 단어 있잖아. 나 아 여기 있다. 그치? 마이크 걸어놓고 마이크 찾고 있잖아. 보시면 이 유머라는 단어 있잖아. 유머란 단어. 자 봐. 이거 우리가 많이 본 유머란 단어는 이 단어인데 우리 책에는 이렇게 써 있어. 이렇게. 같은 거라고. OR로 끝나면 미국식이고 OUR로 끝나면 영국식이야. 이런 게 대표적인 게 뭐냐면 이거. 얘들아, 이거. 미국은 컬러를 이렇게 쓰지. 근데 영국은 컬러 어떻게 쓴다? 이렇게 써. 이렇게. 그러니까 이걸 신경 쓰지 마. 모르는 단어가 또 나왔다 생각하지 말라고. 얘 유머야, 유머. 오케이? 첫 번째 문장은 정말 열심히 읽어. 얘는 involve 한다야. Involve는 뭐 하는 뜻인데? 수반해, 그지? 포함해. 유머는 포함하는데 not just but also야. 여기까지 나왔어. 얘들아 다 이거, 야 잠깐. 이건 참고로 지금 2달 전에 지금 고3 지금 나한테 지금 제 대학 붙었다고 지금 인사 왔잖아. 조금만 지금 시간 아까부터 저기 10분 전부터 서 있었어. 서 있었는데 니네 수업을 내가 못 끊어가지고 계속 수업 다 하고 지금 쟤 만나러 간 거란 말이야. 지금 케이크 주고 갔어. 왜 케이크 주고 가는 줄 알아? 내일이 크리스마스인데 내가 분명히 혼자 있을 것 같다는 거야. 그래서 근데 오늘 수업 끝나면 10시에 끝나면 분명히 파리바게뜨도 문을 닫을 텐데 케이크도 없이 혼자 보낼 것 같다고 불쌍하다 지금 주고 갔단 말이에요. 근데 또 여기다 놓으면 여기 히터 틀어놔서 케이크 녹는다고 다시 5층에 냉장고에 맡겨놓고 가겠대. 그래서 아주 이렇다 내가. 봐봐.
히터 꺼져 있는데.
히터 꺼졌는데 그지? 어쨌든 냉장고에 맡겨놓고 가겠대. 선생님 오늘 끝나면 빵집 문도 닫았는데 케이크도 없이 선생님 남자친구도 없는데 내일 외로울 거 아니에요 이러면서 이렇게 주고 갔더라고. 걔가 항상 여기 앉아서 수업 듣던 애야. 여기 앉아서. 그리고 지금 대학 붙었다고 인사 온 거예요 지금. 봐봐. 나 남자 만날 수 있는데 봐봐. 이제 보시면 봐봐. 다시 나 맘만 먹으면 만날 수 있는데 씨. 저기 거여역 3번 출구 가가지고 이렇게 돈 보여주면서 그지? <laughs> 베트남 총각 사올 수 있는데. 자, 봐. Not just but also야. Not just A but also B잖아. 근데 우리가 not just가 익숙하지 않으면 안 돼. Not just는 not only 친구야, 그지? 그리고 니네 그 클래스 카드에 day 1에 나오던데 merely도.
내가 애들이 단어가 어렵다 그래 내가 다 풀어봤어. 쌍칼. 클래스 카드 이 단어를. 씨발 뭐가 어렵다는 건지 내가 <laughs> 알 수가 없어. 이 just, only, merely는 이 친구야, 얘네가 다. 그래서 A 한 다음에 but also B를 할 거 아니야. 근데 also는 항상 생략이 잘 되지. 그럼 A뿐만 아니라 B도 올 거 아니야. 근데 여기가 지금 그럼 여기가 A고 여기가 B일 거 아니에요. 근데 문제는 니네가 저 단어를 또 모른다는 거야. 우리가 단어가 오질나게 약하니까. 나봐. 니네 이 단어는 많이 봤을걸? Engagement. 이거 무슨 뜻이야? Engagement는 몰입도 되고 몰입, 참여도 되고 종사도 돼. 어디 어디에 종사하다 할 때. 몰입, 참여, 종사. 근데 우리 책에 있는 단어는 이거 수능에 나온 단어야. 2달 전에 본 시험이야. 빈칸이야. 이 단어는 앞에 dis가 붙었어. Dis가 붙었어. 그러면 내가 이 단어 잘 모른다 하더라도 dis가 들어왔으니까 이 뜻의 반대말이지 않겠어? 그러면 내가 알고 있는 몰입의 반대말이 뭐야? 몰입의 반대말이 뭐였으면 몰입을 안 하는 거잖아. 그치? 참여를 안 하는 거잖아. 괜찮니? 그럼 나한테 이렇게 하겠어. 유머라는 건 수반하는데 실질적인 disengagement뿐만 아니라 인지적인 disengagement도 포함한다. 수반한다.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근데 또 글을 많이 읽은 새끼는, 나 같은 사람은 딱 보고 이 새끼가 아무리 not only A but also B라고 말해도, 아무리 A뿐만 아니라 B도라고 얘기를 해도 필자가 정말 정말 편애하는 건, 편애, 사랑한다고. 편애하는 건 얘가 아니고 얘야. A는 이렇게 A뿐만 아니라 B도라고 얘기할 때 필자는 항상 B를 사랑해. 무조건. 그러니까 나는 내 머릿속에 얘를 어떻게 정리하는 줄 알아? 이 첫 번째 문장을? 아, 결국 유머라는 건 인지적인 disengagement구나. 이렇게 내 머릿속에 정리를 해. 이렇게 정리하는 힘이 있어야 돼. 내가 알아들을 수 있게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자기 자신이. 그러면 인지적인 참여를 한다는 거 안 한다는 거야? 그러면 인지적인 참여를 안 한다는 건 인지가 들어간다고 안 들어간다고? 말을 바꾸면 생각을 한다고 안 한다고? 안 한다고요. 이렇게 들어가야 돼. 그리고 또 봐. 선생님 지금 봐봐. 이게 내가 하는 거 보면서 못 느끼겠니? 얘들아, 얘들아, 나 경영학과 나온 사람이야. 나 영문학과 나온 사람이 아니야. 선생님이 중앙대 경영학과 나왔어. 근데 내가 이 얘기 왜 하냐면 경영학과 나온 사람이 영어를 가르칠 때 영어를 뭘 알았겠어, 그지? 영어를 아는 게 없었을 거야. 그냥 그 대학 다닐 때 아니면 수능 볼 때 공부했던 영어 가지고 맨 처음에 내가 학원에서 이거 알바로 시작한 게 애들 가르치는 알바하다가 지금 영어 선생님 이렇게 돼버린 거거든, 실은. 근데 무슨 얘기를 하냐면 니네랑 똑같이 아는 게 없었다가 지금 이렇게 가르칠 때까지 더럽게 많은 시행착오 거쳤을 거 아니에요. 경영학과를 나왔는데 영문학을 전공하지 않았는데 그 선생님이 나중에 학원 선생님하면서 나중에 영어 대학원 들어간 거라고. 영어 교육대학원을. 그래서 한이 맺혀가지고 내가 무슨 한이 맺혔냐면 내가 잘 가르치거든? 잘 가르쳤거든? 근데 내가 영문학과 출신이 아니잖아. 영어 교육학과 출신이 아니니까 내가 정말 가르치는 게 정석인가? 그게 계속 물음표였거든. 그래서 내가 그걸 해결하려고 실은 영어 교육대학원을 들어간 거야. 그래서 들어가가지고 석사 하나도 나한테 성이 안 차서 석사를 두 개를 땄다고. 하나는 영어 교육 석사하고 하나는 영어 교재 개발 석사하고. 그러니까 난 영어 교재를 개발할 수도 있는 거야. 영어 교육 석사도 있고. 그러니까 내가 책을 보는 눈이 영어 교재 개발하는 사람의 눈으로 본단 말이야. 책을 볼 때도. 내가 무슨 얘기를 하냐면, 내가 이런 얘기를 왜 하냐면, 나같이 깡 무식했던 사람이 지금 영어를 풀 때 내가 유머하고 cognitive disengagement 사이에 이 equal을 집어넣었잖아. 지금 벌써. 그럼 이 equal이 근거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이 equal이 얘야. 이 말이 무슨 얘기냐면 독해를 많이 해보면 involve는 곧 equal하고 똑같은 뜻이야. Involve를 그냥 is라 그래도 누가 뭐라 할 사람이 없다고. 근데 involve뿐만 아니라 include도 그래. 그러니까 이제 내가 시간이 없으면 앞으로 이제 involve를 만나면 굳이 뭐 포함을 하느니 수반을 하느니 그거 하지 마 그냥. 그냥 이다라고 돌려버리면 존내 편해서. 그럼 뭐라고? 유머는 결국 뭐 하는 거다? 인지적으로 몰입을 하는 거다, 안 하는 거다? 안 하는 거다. 이렇게 자꾸 넘어가면 돼. 근데 잘 봐. 유머가 인지적으로 몰입을 안 하는 거다 이렇게 생각했다? 내가 혼자 나한테 물어봐. 이게 좋아? 근데 이게 그렇다고 나빠, 얘들아? 아니지. 그러니까 얘는 P가 절대 아니야. 얘는 뭐여야 돼? 얘가 그렇다고 얘가 물음표 박았어? 그럼 Q도 아니야. 그지? Question도 아니야. 여기에 실험 나왔어? 여기에 참신한 소재 나온 거야? 참신한 어떤 용어가 나왔냐고. 근데 얘가 그렇다고 에피소드야? 누가 누구를 만났다 이런 에피소드 아니잖아. 그럼 얘는 무조건 뭐야? 통이야. 그지? 그럼 통이라고 생각하면 통에서 멈추면 안 된다고. 어떡하라고? 그 뒤를 보라고. 한 번 더 읽으라고. 뭘 더 읽어야 돼? 얘가 만약에 아까처럼 통의 상이었어. 그럼 누가 제일 중요해? 얘가 제일 중요한 거 맞지? 근데 얘가 통념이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반박을 했어. 그럼 누가 이겨야 돼? 얘가 이겨야 될 거 아니야, 그지? 통념이 나왔는데 여기에 의견 추가가 들어갔어. 그럼 누가 이겨야 돼? 의견 추가가 들어가야 된다. 이겨야 된다고. 주제문으로. 알아듣겠어? 그럼 얘 봐봐. 유머라는 건 어떤 실용적인 disengagement는 지금 말하고 싶은 것도 아니야. 얘는 어차피 들러리야. 얘는 어차피 들러리야. 이거 누가 가르쳐주지도 않아. 니네 마더텅 책 샀잖아. 뒤에 해설지 봐봐. Not only A but also B를 보면 A는 신경 쓰지 말고 B만 챙겨라 이런 말 해주는 독해책 아무도 없어.
독해책 아무도 없다고. 독해 내가 책을 좀 받겠냐? 애들을 가르치려고. 그래서 난 독해 가르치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 뭐 어떻게 잡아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으니까. 문법은 오히려 개 쉬워. 문법은 2달만 정리하면 끝나, 솔직히. 문법은 딱딱딱 떨어지니까. 근데 이 독해 가르치는 게 진짜 어려워. 선생님이 정말 공부를 많이 했단 말이야, 얘를. 내가 무슨 얘기한다? 얘를 하고 앞으로 not only but also가 나오면 얘는 신경 쓰지 말아버리라고. 말아버리고 but also B에만 꽂히면 된다고. 자, 자면 안 돼. 야, 이렇게 지금 제 졸업생이 와서 뭐라고 하는 줄 알아? 선생님이 또 피터하면서 소리 지르고 있겠지 하면서 예상하고 왔대. 예상을 하고 왔대. 피터하면서 소리 지르고 있겠지 이러면서. 근데 또 그러고 있더래, 지금 딱 보니까. 아, 맨날 이러고 있다고. 내 목소리도 좀 사람다워지자고. 그치? 사람다워지자고. 내가 야, 애들이 집중을 잘하고 있어. 근데 왜 소리를 질러? 이 집중을 안 하는 것 같으니까 이게 안달복달 하니까 자꾸 소리 지른단 말이야. 이렇게 하면 애가 한 번 더 봐주겠지라는 생각이 드니까. 무슨 어그로 끌려고 생쇼를 한다니까. 다시 집중하라고. 난 진짜 교수처럼 수업하고 싶단 말이야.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렇죠? 여러분들의 의견 한번 말씀해 보세요. 나 이렇게 수업하고 싶은 사람이야, 진짜로. 진짜로. 근데 이건 여기 보라고! 보라고! 이러고 맨날 수업을 하잖아, 지금. 정신 차려. 여기가 통념이야. 두 번째 문장 볼 거야. 통상인지 통반인지 통추가인지 보려고. 여기 SV 분석 못하면 안 돼. 누나가 이렇게 체크한 건 접속사야. 주어 동사 떴지? 끝났어. As long as는 접속사로 무슨 뜻인데 뭐뭐만큼 길게 하면 또 쳐맞아. 그러면 진짜 저 범우쌤 반으로 보낼 거야. 범우쌤 반에 지금 예비고 1이 앉아있어. 알겠지? 거기로 보내버릴 거야, 진짜로. As long as잖아. 범우쌤한테 아직은 여기 반에 올 애가 아닌 것 같아요. 거기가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 같이 다시 돌려보낼 거야, 진짜로. 뭐뭐만큼 길게가 아니라 뭐뭐 하는 한이야. 뭐뭐 하는 한. 접속사야. 접속사는 잘 알아야 돼. 왜냐면 우리 엊그저께 정동사, 준동사 문제에서 접속사가 종류 중요했어. 그지? 무언가가 재미있는 한. 괜찮냐? 무언가가 재미있는 한. 이제 여기 봐라. 해석 거지 같은 놈들아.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인데 이 뒤에 니네는 이런다고. 병신같이 그냥 이런다고. 이걸 괄호를 못 친다고. 괄호를 쳐야 여기 보어가 보이는데 괄호를 쳐야 된다고. 문장 분석에 전명구는 괄호를 치라고, 제발. 무언가가 재미있는 한. 괜찮니? 우리는 for the moment는 한동안이라는 뜻이야. 한동안. 한동안 걱정을 한다, 안 한다? 걱정 안 한다.
With에 대해서 걱정을 안 하지? With 뒤에 whether절이 떴지? 그게 real이냐, 허구냐, 참이냐, 거짓이냐, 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걱정하지 않는다. 됐어? 이제 머리가 좋은 새끼는, 머리 좋을 것도 없어. 생각을 좀 하는 새끼는 무언가가 재미있는 한 이 말은 유머 얘기한 거고. 오케이? 이게 찐인지 참인지 거짓인지 생각하지 않는다? 생각하지 않는다? 이 말이 곧 뭘 의미한다? Cognitive disengagement를 의미한다고. 무슨 말인지 알아들었어? 못 알아들었어? Real이냐 허구냐 참이냐 거짓이냐 생각을 안 한다고. 그게 cognitive disengagement. 맞잖아. 그럼 결국 이 두 개, 여기 나 여기까지 읽은 동안 같은 말이야, 다른 말이야? 같은 말이야. 알아듣겠어? 그럼 얘는 실은 통상인 거야. 괜찮니? 그럼 이제 잘 봐. 결국 이 글의 주제는 얘 맞아, 안 맞아? 유머는 옳다 그르다를 생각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이제 괜찮냐? 옳다 그르다 찐이다 허구다를 생각하지 않는다. 나 이제 주제 잡았어, 얘들아. 얘 지금 통상이거든. 그럼 이 상태에서 잘 봐. 여기까지 읽었잖아. 통상인 거 잡았잖아. 이제 눈을 들어 나와. 제발 좀 나와. 눈을 감고 자지 말고 눈을 들어 나와야 돼, 지금. 눈을 감고 자면 안 돼. 이 노숙자 새끼들. <laughs> 진짜. 왜 자꾸 밖에서 자? 아, 진짜 살 수가 없어. 니네 자꾸 이러면 진짜 아버지 성이 노가 된다고, 노가! 잠깐! 여기서 어떻게 돼? 나와서 누나가 뭘 찾았겠어? 흐름 바꾸는 말을 찾았겠지, 그지? 흐름 바꾸는 말 보였어, 안 보였어? 또 이거를 흐름 바꾼다 해. 그럼 차 맞을 줄 알아, 그지? 아니야, 그지? 그럼 이제 누나 어디 건드려? 어디 건드려? 통상 잡고 마지막 문장 건드릴 거야. 여기로 갈 거야. 괜찮냐? 가보자. 대가리 써라. 답이 맞았나가 개 궁금하다. 지금 봐봐. 나는 빈칸을 주제 찾기로 가고 있다, 지금. 그지? 얘가 주어. 유머의 크리에이터는 괜찮냐? 어휴, 괜찮냐를 계속 물어봐. 왜 물어보는 줄 알아? 듣고 있나 확인하려고, 씨발. 아, 진짜 이거 무슨 정신병자도 아니고. 진짜 살 수가 없어. 학원에서는 애들이 계속 듣는지 초조해하고, 집에 가서는 애들이 단어를 외우는지 초조해하고, 씨발 그냥 평생을 이러고 살고 있어, 평생을. 아유, 내가 진짜. 평생을 집에 가서 단어를 보고 있다고, 클래스카드 앱을 보고 있다고, 얘들아. 진짜로. 니네는 전혀 상상도 못하고 있지. 내가 그걸 하고 있을지라도. 나 진짜 그거 봐, 밤마다. 그래서 이게 선생님은 학원, 원생 있잖아. 그럼 걔네 하나씩 다 열어서 걔 학습 기록을 다 펼쳐본단 말이야.
그럼 내가 이거를 새벽, 내가 그게 2시, 3시까지 애들이 외우기 기다리는 거야. 자기 전에 외우라고 했으니까. 근데 2시, 3시까지 안 오잖아. 그러면 안 온 걸 확인했어. 안 외운 걸 확인했어. 그렇다고 그 시간에 애한테 외우라고 문자를 보낼 수는 없잖아. 그럼 씨발 속 터지는 거야. 그 차로 잠이 드는 거야. 그 차로 잠이 든다고. 아이, 이거 니네가 내 속을 알까. 아, 또 얘기하지만, 마스크 내리면 안 돼. <laughs> 또 얘기하지만, 야, 총을 아무리 쏘는 법을 가리키면 뭐하냐고. 야, 주제문이 여기에 이렇게 존나 가르쳐주면 뭐해. 주제문에 있는 단어를 모르는데. 그래서 내가 속이 터진다고. 제발 부탁인데. 부탁, 얘들아. 원선생의 인생이 불쌍하지 않냐고. <laughs> 나 진짜 있잖아. 내가 학원 강사를 몇 년을 했는지 내가 말하면 니네가 진짜 깜짝 놀랄 것 같거든? 내 나이가 어마무시해. 이게 되게 젊어 보이잖아. 그렇잖아. 어쩔 수 없어. 내가 동안인 건 나도 모르겠어. 왜 그런지. <laughs> 재수 없어? 침 뱉지 마. 근데 내 그 강의, 내가 원장님한테 그랬거든? 원장님이 자꾸 나한테 수업을 많이 던져가지고 내가 이렇게 맨날 뭐냐, 유진이도 봤을 거야. 계속해서 맨날 원장님이랑 싸운단 말이야. 아, 나 수업 좀 그만 좀 넣으라 이렇게 맨날 싸운단 말이야. 나 힘들어 죽겠다고 맨날 이런단 말이야. 근데 원장님은 내가 이렇게, 뭐 모르겠어. 하여간 원장님 나를 외국인 노동자로 생각하는 것 같은데 아마 봐도. 근데 있잖아. 그 학원에서 이렇게 애쓰는 거 말고도 정말 너무 많은데 애를 쓰고 있다고. 집에서도. 내가 만약 남편이 있고 자식이 있었으면 이러진 않았을 것 같아, 진짜로. 근데 남편하고 자식이 없으니까 집에서도 생각나는 게 이건데 애들이 단어를 외웠나? <laughs> 계속 이것밖에 생각이 안 나. 계속 그걸 따지고 있다고. 얘들아, 그 오랜 세월 동안 애들하고 단어를 외웠냐라고 맨날 싸우고 사는 사람이야, 평생을. 정말 불쌍하지 않아? 야, 나 진짜 이 정도면 얼굴도 괜찮아, 그지? 그리고 이 정도면 똑똑하잖아? 그리고 나 심지어 있잖아. 남편하고 자식 빼고는 웬만한 건 다 있어. 그래서 뻥아주고 남편 애가 없는 건 남편하고 자식이야. 진짜. 그래서 자식이 딸린 남편을 하나 구할까 생각 좀 해. 근데 있잖아. 어? 아, 나 이렇게 부족함 없는 사람인데 이렇게 사람을 이렇게 맨날 이렇게 불쌍하게 만들어. 알겠어? 제발 좀 해, 단어. 지금 단어 안 한 새끼들 꽤 있잖아. 제발 해. 크리스마스 특집으로 하루에 3개씩 해. <laughs> 3개씩 해. 지금 연우랑 은우만 한 번도 안 고르고 다 했더라고. 연우랑 은우만. 그래서 내가 또 그걸 때 새벽에 봤잖아? 그지? 또 그 시간에 너무 칭찬해주고 싶은 거야, 쌍칼. 그거 참느라고 내가. 나 이제 아유, 제발 부탁이야. 열심히 해. 막 학원 오기 전에 원쌤한테 욕 안 처먹으려고 급하게 하지 말고 매일매일 하는 거야. 밥 먹듯이. 밥 먹듯이. 맨날 맨날 해. 아, 이제 이 정도 했으면 3배가 될 법도 한데 왜 이렇게 안 되지? 아, 마지막 문장이야.
다시 잔소리 그만하자. 유머의 크리에이터는 아이디어를 put 하잖아. 집어넣잖아. 그지? 사람들의 머릿속에 집어넣는다고. 괜찮아? 여기까지. 뭐를 위해서? 나와. 명사, 명사 걸치니까 여기서 끊어버리잖아. 그지? 끊어, 무조건. 재미를 위해서. 근데 재미 다음에 명사가 나오면 이렇게 괄호 열어서 닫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런 아이디어가 가져올 재미를 위해서. 여기까지 괜찮니? 이게 유머 만드는 사람이 노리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잖아. 근데 뭐가 아니라 not 다음에 to부정사가 아니라 이렇게 나온 거야. 괜찮지? 그러면 제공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러면 여기에 들어갈 말이 뭘까? 이걸 제공하는 게 아니래. 뭘 제공하는 게 아닐까? 여기에 지금 난 결국 인지적인 참여를 제공하는 게 아니겠지. 왜냐면 인지적으로 참여를 안 한다 그랬으니까 아까. 괜찮니? 그러면 여기에 어떤 information이 들어갈까? 아까 인지 cognitive disengagement가 한마디로 못 따지는 거였지? Real이냐? 픽션이냐? 참이냐? 거짓이냐? 그러면 여기에 real하고 참 같은 정보를 제공하는 게 아니다. 이렇게 나와야 되겠지. 내 말 알아들었어? 못 알아들었어? 여기서 인지적으로 옳은 정보를 제공하는 게 아니라 이 말이 들어가야 된다고. 그럼 인지적으로 생각했을 때 맞는 정보, 그 맞는 정보랑 해당하는 말은 얘 쓰면 안 돼. 얘는 무슨 뜻입니까? 얘는 상세한이라는 뜻이야. 상세한. 그럼 상세한이라는 건 두루뭉실하다, 상세하다의 의미지 인지적으로 맞고 틀리다의 개념이 아니야. 버려야 돼. 얘는 무슨 뜻이야? 추가적이야. 추가적 얘가 맞아? 아니잖아. 얘 무슨 뜻이야? 대안이야. 그럼 여기서 인지적으로 대안의 정보를 얘기하는 거야? 인지적으로 useful한 정보야? 야, useful한 건 쓸모가 있다 없다를 얘기하는 거야. 그지? 근데 accurate는 정확하다야. 답이 1번이니까 2번, 3번이니까 1번이었어야 돼. 알아듣고 있어? 근데 잠깐만. 니네가 생각해야 되는 건 뭐다? 원쌤이 어떻게 풀었다? 아, 그래, 물론 난 잘 풀지. 그지? 이거로 밥 벌어 먹고 사는 사람인데. 어떻게 풀었다? 얘의 첫 문장을 뭐로 봤지? 통으로 봤어. 그지? 그래서 통으로 보는 순간 그 다음에 내 생각은 어디를 더 읽어야 되겠다? 그 다음 줄을 더 읽어야 되겠다. 그 다음 줄을 더 읽었더니 맥이 바뀌었다, 안 바뀌었다? 안 바뀌었다. 그럼 하고 싶은 말에 거기서 잡았어. 유머할 때는 인지적으로 맞고 틀리고 생각하지 않는다. 오케이? 그래서 누나가 어디로 넘어갔다? 흐름이 안 바뀌는 거 한 번 더 확인하고 마지막으로 갔다. 그지? 그러면 이 유머 만드는 사람은 재미를 위해서 만드는 거다. 인지적으로 맞고 맞는 정보를 제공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인지적으로 맞다라는 말을 얘를 쓴 거라고. 괜찮아, 안 괜찮니? 괜찮지? 그지? 됐지, 이제. 그지? 오케이, 여기까지 됐어.
<clears throat> 그 다음 거 봐봐, 이제. <clears throat> 그 다음 거. 야, 내가 니네한테 숙제로 풀어오라고 했었던 프린트가 있었나 없었나? 있었지, 그지? 오케이. 문제 4개 풀어라 했었지. 오케이. 그거는 지금 오늘 안 할게. 오늘 안 하고 얘를 쭉 갈게. 이제 얘 봐봐. 이제 얘는 다시 무슨 문제야? 다시 제목 문제야. 잘 봐, 잘 봐. 양이 길이가 압도적이야. 그치? 얘가 아마 세보면 300단어 정도 나올 거야. 세보면 300단어 정도 나올 거거든? 니네는 이걸 보고 기니까 난 못하겠다 그 생각을 한다고. 근데 누나는 어차피 제목 찾는 문제니까 흐름만 잡을 거지. 그러니까 난 또 끽해봐야 몇 문장 읽을까? 끽해봐야 한 세네 문장 정도 읽을 거야. 알아듣겠어? 그러면 세네 문장만 읽을 건데 이게 그렇게 길다고 무서워할 일이야? 아니란 말이야. 알아듣겠지? 덤벼. 다시 해봐. 2분 줄게. 다시 덤벼.
20분에? 문제 몇 분 줬어?
한 문제.
한 문제?
왜요? 뭔가
얘들아, 그 뭐야, 크리스마스 선물 주려고.
음,
괜찮지? 한 500문제 풀게 하려고.
아,
괜찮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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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괜찮지?
크리스마스 선물이 크리스마스 악몽이에요.
아, 진짜?
오늘 그만 주시겠네요.
근데 저 우리 참빛교회에서 진짜 저기 뭐야, 항상 오시잖아, 목사님. 오셔가지고 너네 크리스마스 선물도 주고 뭐 전달할 것도 주고 이렇게 할게. 알겠지? 어, 격하게 반응해 주자고. 알았지? 고3이지만 목사님.